제가 발명한 손쉽게 교체 가능한 필름형 전등 커버 작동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투명 아크릴로 제작해서 내부의 작동 원리가 한눈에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것은 우리가 아래에서 위로 거실등을 바라보는 시점입니다. 기존의 거실등과 같은 전등 커버가 오염되거나 벌레가 붙어 청소하려면 의자나 사다리에 올라가서 무거운 커버를 분리해야 해서 위험하기도 하고 매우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전등 커버를 필름으로 대체한다면 복잡한 도구 없이도 스마트폰 앱을 통해 쉽게 롤러를 원격으로 작동시켜 오염된 커버를 새롭고 깨끗한 필름으로 안전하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염물이나 벌레가 전등 커버에 붙으면 스마트폰 앱을 통해 롤러를 작동시켜 오염된 필름이 감기고 새 필름이 전등 커버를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작동시켜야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롤러의 회전 방향을 반대로 동작하게 하면 됩니다. 특히 이 시스템은 전등 커버 소재를 한지와 같이 다양한 색깔과 무늬의 친환경 소재로 만들거나 여러가지 소재를 연결하여 커버를 만든다면 기분이나 인테리어 테마에 맞게 손쉽게 분위기를 변화시킬 수 있어 사용자에게 다양한 선택의 폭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우리의 일상 속 작은 불편함 하나가 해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